자, 어이없는 컨트롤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뭐가 어이없는 걸까? 보자. 스팀 스테이지 십까지 클리어. 주먹 한 방이면 된다. C 눌러 체력 회복 가능. 만우? 이지한데? 보험 깐다. 아, 잠만. 야, 딜 백오십인데? 뭐야? <laughs> 아, 야, 잠만. <laughs> 아니, 잠만. 아, 그니까, 이거 진짜 어이없는 컨트롤이네. 다굴에는 장사 없다. 어, 다굴에 장사 없다. 장사 없다. 장사 없다, 씨. 어, 데미지 센데? 우리가 다굴 당, 이거, 야, 버티면 사라지지 않을까? 야, 돌리면 사라질 것 같은데? 와우! 와우! 여유 되시는 분 힐 빠세요, heal C. 다 잡겠는데? 어, 좋아, 좋아. 돌리면서 하니까 다 잡네. 시원하게 잡고 가자. 오케이. 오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우리는 마린 고정인가봐. 어, 업그레이드 잘해주고. 함께 폭사하자. 폭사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야, 잠만! 맞네, 생각보다. 방, 나, 나, 나 터진다? <laughs> 분버맨. 야, 일단 갈피를 못 잡겠네. 그럼 개신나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졸개선에서 정리? 뭐야, 뭐야, 뭐야. 쉴드 백업인데? 야, scarab을 점점 채우나 본데? 아닌가? 야, 졸개만 계속 나오는 건가? 이 졸개 소환하면서 scarab 채우진 않겠지? 어, 이, 이지한데? 아, 이런 컨트롤은, <laughs> 이런 컨트롤은 생전 처음이라서, 씨. 눈을 감고 공기의 흐름을 느껴라.
오지 말래. 이거 dark를 스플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닐까? 탱크 다 잡았지? <laughs> 얘가 메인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 splash로 dark 잡았어야 되는데 탱크를 다 잡아버렸어. 아이씨. 음, dark 안 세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다시 눈을 감고 공기 흐름을 느끼자고.
Three, two, one.
올방 찍었습니다. 그렇지, nice. 가자. 조져. 또 나오진 않겠지. 한 마리겠지. dark 잡고 탱크 정리하면 끝이겠지? 아, 잠깐만, 잠깐만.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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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씨. 저 올방이라 딜 안 박히네요.
Upgrade not enough minerals.
나 탱커로 간다, 이번 판 컨셉. 자, 이번 스테이지 뭐냐? 눈덩이 피, 아! 투사체 날아오나 보네? 피하면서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재밌겠다. 이거 이유디라서. 아우, 어우, shit, 어우, shit, 어우, shit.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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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. 피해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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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주고. 아이, 개꿀잼이네. 녹여, 녹여, 녹여. 그렇지.
Upgrade complete.
Dragoon은 dragoon이었다. 자, 또 어떤 스테이지가 기다리고 있어? 야바위 게임? 다른 세계관 최강자. 야바위? 야, 이씨. 찐 찾아야 되는 거야? 그 다음 이거, 그 다음 이거. <laughs> 아이, 졸라 웃기네, 이거. 어. 아, 야바위 게임 실화야? 아, 왜, 왜 이렇게. 오우씨.
Upgrade complete.
회복비 좀 남겨놓고. 말도 안 되는 조합. 저격수. 불, 아! 불주먹 먼저 빨리 녹여야 된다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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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뭐하노, 뭐하노, 뭐하노. <laughs> 저격수 뭐하노. 저격 안하노.
Upgrade complete.
망라야? 마도사. 방 십팔인데? 아, 잠깐만, 야. 데미지 팔십이야? 스킬 대전이라는데? 야씨.
<laughs> 오! 어, 마도사 형님. 방어력 십팔, 씨. 쉴드 백업. 오, 빡쳤어, 빡쳤어, 빡쳤어. 설마 일 페이지, 이 페이지 그런 거 있는 거 아니겠지? 야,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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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 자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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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식구입니다. 화가 많이 나셨네. 아, 더 하고 싶은데? 아, 더 하고 싶은데? 더 줘, 제발. 끝내지마. 스테이지 더 넣어줘. 죄 없는 제작자. <laughs> 죽여, 씨. 죽여, 죽여, 죽여. 죽이고 나가자, 씨. 드랍마라톤 클릭 마피아. 천둥 치는 밤에, 오우. 못 죽이겠는데, <laughs> 씨. 어, hard mode? Hard mo-, 아, 근데 나 개인적으로 스테이지를 늘렸으면 좋겠다. 스테이지 막 한 이삼십 개 있으면 개꿀잼일 것 같은데? 자, 여기까지. 오케이, 지지.